Пожалуйста, всегда держите свой багаж рядом с собой. Не оставляйте багаж и личные вещи без присмотра.
러시아 대표단이 이번에 공격을 받아 대규모 참사가 발생했습니다.
카스토비아 기지에서 약 백오십팔 명이 사망하고 이백 명 이상이 부상당했습니다. 목격자에 따르면 화학물질로 보이는 폭발이 몇 차례 있었고 멀리서도 보였다고 합니다.
크렘린은 잔인하고 정당하지 않은 공격이라며 우르지크스탄을 비난하는가 하면 각국이 해방군을 테러 조직으로 규정하는데 동참할 것을 요청했습니다.
우르지크스탄은 수년간 테러의 온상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에 대한 조치가 있었을까요?
한 번도 없었죠.
우르지크스탄 해방군은 규모가 크고 모스크바를 타격할 수 있는 무기도 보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과연 우린 안전할까요?
Дамы и господа, наш самолет завершил набор высоты. Можете расстегнуть ремни.
지금부터 기내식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메뉴는 좌석 앞에서 확인해 주십시오.
예쁜 가족이네요.
고마워요.
세상에서 가족이 최고죠.
그렇죠. 이제 곧 딸 생일이에요.
아, 라비아 맞죠?
어떻게 아세요?
아들은 타리크, 남편은 칼리드.
절 아세요?
알지, 사마라. 해방군 군인으로 싸웠잖아. 러시아랑.
그건 오래전 일이야.
오래전. 대답하지 말고 듣기만 해. 이 비행기는 우리가 장악했다. 승무원, 보안요원 다 우리 편이야. 너도 그렇고. 우르지크스탄을 위해 가자. 일어나.
이제 탈출한다. 쫓기죠. 사마라, 넌 내 기대 이상이었어.
뭘 하려고 그러는 거야?
이건 너를 위한 거야, 사마라.
이게 뭔데?
역사.
빨리 이거 풀지 못해, 이 개자식아!
이번 일로 넌 영웅이 되는 거야.
개소리 하지 마. 난 테러범이 아니야.
그래. 넌 파라카림을 본받아 러시아와 싸우는 시민전사야. 자유의 투사.
여기 있는 사람들은 전부 너 같은 러시아 사람들인데 왜 같은 나라 사람을 죽이지?
내가 아니야. 너지.
팔천 피트 아래로 내려왔습니다.
조국과 가족을 위해. 알지? 흔적 남기지 마!
당장 그 전화기 내놔, 이 개새끼야! 아직 막을 수 있다고!
넌 테러범인가?
아니야!
그래 보이는데. 가져가.
도와주세요! 핸드폰 좀 주세요! 폭탄을 해제해야 돼요! 제발! 이러다 다 죽어요! 좀 놔줘요! 핸드폰이 있어야 된다고요! 빨리요! 핸드폰 주세요! 시간!